안녕하세요. 맘스살롱 맘입니다. 오늘은 배기 팬츠 봉제를 하겠습니다. 이 바지의 앞쪽에 라인을 두 개를 넣었더니 좀 더 세련된 느낌의 바지가 되었습니다. 옆에는 입술 주머니를 만들어서 달았고 허리에는 고무 밴딩을 넣어서 입고 벗기 편하게 만들었습니다. 앞쪽의 지퍼는 모양만 지퍼입니다. 바지를 재단을 할 때 식서 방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주름선을 중심으로 해서 식서 방향의 길이를 똑같이 맞추어서 재단을 해야지 바지가 돌아가지 않습니다. 저도 초보일 때는 바지가 자꾸 돌아가서 왜 그랬나 했더니 식서 방향을 맞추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주머니 봉제입니다. 주머니 봉제는 주머니 입술감 안쪽에 심지를 먼저 붙여놓고 시작을 합니다. 반을 접어서 박음질을 먼저 하겠습니다. 주머니 입술감의 양쪽 끝을 박음질을 한 후에 시접을 정리하고 뒤집습니다. 주머니 달을 안쪽 면에 심지를 먼저 붙이고 입술 주머니 모양을 그려줍니다. 그런 다음 주머니가 달릴 위치를 표시를 해줍니다. 겉감 쪽에 표시를 하는 겁니다. 주머니 입술에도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표시를 해서 선분을 그려놓고 시작을 합니다.
그려놓은 선분을 박음질을 합니다. 겉면에서 시접선 일 센티미터를 남겨놓고 박음질을 합니다. 나중에 주머니 입술은 여기 바느질한 이 부분을 위쪽으로 이렇게 접어서 사용을 할 겁니다. 손등 쪽에 주머니감을 옷감과 겉과 겉이 마주보게 이렇게 놓고 아까 바느질했던 주머니 입구에 입술 주머니 시접선 위에 똑바로 똑같이 놓습니다. 그런 다음 안감 쪽으로 뒤집어서 아까 표시, 박음질을 했던 그 선분이 보입니다. 그 위에 똑같이 박음질을 해줍니다. 다시 겉면으로 뒤집어서 아까 박음질한 부분은 이렇게 시침핀으로 접어서 고정을 해 놓습니다. 그리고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선분을 하나 그려 놓습니다. 주머니 입술의 폭이 일 센티미터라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이번에는 손바닥으로 가는 주머니감을 여기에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표시한 뒷면 여기에서 박음질을 합니다. 아까 박음질한 옆선에 시접선을 그렸습니다. 여기에 똑같이 십일자로 박음질을 합니다. 주머니를 박음질할 때는 바늘땀을 좀 촘촘하게 해서 하면 튼튼합니다. 다시 겉면으로 뒤집어서 박음질한 십일자로 박음질한 그 사이를 양옆을 Y자로 표시를 해놓고 중심을 Y자로 잽니다. Y자로 짠 부분을 통해서 주머니감을 모두 안쪽으로 집어넣습니다. 그러면 이런 모양의 주머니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주머니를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안쪽에서 여기 삼각형이 양옆으로 있습니다. 이 삼각형을 먼저 고정하는 스티치를 합니다.
그런 다음 바느질된 부분에 시접을 주머니 쪽으로 젖혀놓고 위쪽에서 한 번 더 박음질을 해줍니다. 주머니 입구의 양옆도 고정 스티치를 해줍니다. 주머니의 가장자리를 따라서 시접선을 정리를 해줍니다. 시접선을 정리한 후에 주머니를 모두 겉면 쪽으로 끄집어내서 박음질을 해주고 다시 안쪽으로 집어넣어서 다시 한번 박음질을 해서 통솔 스티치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주머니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재단을 할 때 앞쪽에 스티치가 두 줄이 있어서 재단을 좀 더 길게 했어야 했는데 깜빡 잊고 재단을 그냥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 센티미터 간격으로 두 줄의 띠를 만들어서 여기를 잘라서 스티치를 놓겠습니다. 저는 여기를 잘랐기 때문에 연결하는 바느질을 먼저 했습니다. 만약에 좀 더 길게 재단을 했다면 그냥 접어서 박음질을 해서 스티치를 표시하면 됩니다. 스티치 라인을 넣기 위해서 박음질을 해서 다림질을 해서 접었습니다. 접어서 다림질을 했습니다. 다림질한 이 선분 위에 한 번 더 박음질을 해서 선분의 모양을 살려줍니다. 아래 위 모두 같은 방법으로 스티치를 만들어줍니다. 이런 방법으로 바지 뒷판에도 밑쪽에만 똑같이 스티치를 놓았습니다. 스티치 모양은 이런 모양으로 나왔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건 뒷판입니다. 앞판과 뒷판을 연결하는 바느질을 하겠습니다. 앞판과 뒷판에 겉면과 겉면을 마주보게 해서 놓고 시침핀으로 고정을 해서 박음질을 합니다. 시침핀으로 고정해서 박음질을 할 때 옆 사이드 심과 안쪽에 인심 쪽만 박음질을 하겠습니다. 먼저 옆 사이드 심 봉제를 합니다. 사이드 심을 박음질한 후에 인심을 박음질합니다. 바지의 한쪽 면은 뒤집고 한쪽 면은 뒤집지 않습니다. 뒤집은 면을 뒤집지 않은 면 쪽으로 집어넣습니다. 그런 다음 미디에 크러치 라인을 먼저 맞춰줍니다. 그리고 가장자리를 돌아가면서 시침핀으로 고정을 합니다. 바지에 크러치 라인 선을 따라서 촘촘하게 바느질을 합니다. 박음질이 끝난 후에 바지 밑단은 접고 접어서 박아주면 됩니다. 크러치 라인을 따라서 박음질을 한 후에 앞쪽에 여기 지퍼 모양이 있습니다. 여기를 다림질을 해서 핀으로 고정을 한 후에 지퍼 모양으로 박음질을 해주겠습니다.
다트선이 있었는데 다트선을 봉제를 안 했습니다. 다트선을 먼저 봉제한 후에 지퍼 모양을 박음질하겠습니다. 고무 밴딩 바지이기 때문에 굳이 다트는 봉제를 안 해도 되지만 봉제를 하면, 다트 봉제를 하면 선이 더 예쁜 바지가 되기 때문에 다트가 있다면 박음질을 해서 사용하면 더 좋습니다. 겉면에 그려놓은 지퍼 모양 위에 스티치를 놓아줍니다. 앞부분에 이렇게 지퍼 모양의 스티치를 놔주고 지퍼가 있는 것처럼 보이면 앞과 뒤를 구분하기가 편리하기 때문에 종종 사용하는 패턴입니다. 다트는 접어서 안쪽으로 다림질을 해서 사용합니다. 허리 벨트를 하기 위해서 허리 둘레의 길이를 다시 한번 측정을 합니다. 이렇게 하면 정확하게 허리 사이즈를 측정을 할 수 있어서 허리 벨트 하기가 편리합니다. 허리 벨트는 양쪽에 시접분 일 센티미터씩 이 센티미터를 더 크게 하고 아래 위쪽은 시접분 일 센티미터를 포함해서 십 센티미터로 재단을 했습니다. 고무줄의 길이는 본인 허리 사이즈에 맞게 잘라서 사용하면 됩니다. 먼저 허리에 시접분을 박음질을 합니다. 박음질을 한 후에 가름솔을 해서 반을 접어서 사용할 겁니다. 고무줄도 중심에 박음질을 합니다. 허리는 반을 접어서 다림질을 하고 시접도 일 센티미터를 접어서 미리 다림질을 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바지의 겉면에서 허리벨트를 뒤 중심부터 시침핀으로 고정을 합니다. 박음질을 할 때는 뒤집어서 안쪽으로 벨트를 집어넣고 안쪽에서 이렇게 박음질을 하면 훨씬 편리하게 박음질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박음질이 끝나면 시접은 영 점 오 센티미터만 남기고 잘라내줍니다.
허리벨트 사이에 고무줄을 끼웁니다. 그리고 뒤 중심부터 다시 시침핀으로 고정을 해놓고, 시침핀은 많이 고정을 할 필요 없습니다. 처음 시작점 몇 개만 하면 됩니다. 다시 뒤집어서 겉면이 안쪽으로 들어가게 해서 저는 겉면 쪽에 여기를 바짝 박음, 박음질을 했습니다. 근데 이 박음질 하는 게 굉장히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안쪽에서 박음질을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제가 사용한 고무줄은 이 점 오 센티미터 폭의 고무줄입니다. 그래서 저는 위쪽에, 벨트 위쪽에 박음질을 한 번 더 했습니다. 이렇게 박음질을 했더니 고무줄도 고정이 되고 더 예쁜 허리벨트 모양을 만들었습니다. 배기 밴딩 바지 만들기가 끝이 났습니다. 이번에 만든 바지는 통이 아주 좀 넓은 편에 속합니다. 오늘도 맘스살롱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watching 맘스 살롱 video.